지금 이 유창훈 부장판사에 대한 국민들의 비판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에 대한 영장을 기각했는데, 자, 범죄 혐의가 인정된다 해놔놓고 야당 대표이기 때문에, 정당 대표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영장을 발부하지 않겠다는 아주 회개망측한 궤변에 대해서 국민들은 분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같은 사람에게 영장이 기각되면 도대체 대한민국 누굴 구속시킬 것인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법원과 검찰청 앞에는 자, 이 유창훈 파면하라 하는 내용 등의 이 화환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자, 이 화환들 지금 이 대법원 앞에, 검찰청 앞에 쭉 들어서 있는 이 화환들입니다. 자, 좌편향 유창훈 업무 방해 징계하라 이런 글자도 보입니다. 파면하라, 징계하라. 자, 그러니까 이 건과 관련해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지금 이 판사에 대해서 좌표 찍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판사에 대해서. 자, 그러면서 이 더불어민주당 그 안에서 주장한 것은 지금 이 국민의힘이 앞장서서 좌표를 찍고 있다. 사법부에 대한 좌표 찍기와 신상 털기 공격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야당이 판사를 향한 공격에 대해서는 자, 여당의 좌표 찍기를 주장한 것입니다. 좌표 찍기. 그런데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은 이 윤석열 검찰총장과 관련해서 윤사단이라고 해서 그동안 이재명과 관련해서 수사를 벌이고 있던 이 검사들에서 신상을 쫙 공개했습니다. 도표를 만들어가지고 윤사단 이렇게 이름을 쫙 적어가지고. 자, 그래서 누구누구 누구누구 검사, 누구 검사, 검사 이렇게 주장했던 건데, 자, 이들이 그렇게 해놔놓고 지금 와서는 자, 좌표 찍기 하고 있다, 공격하고 있는 걸 보면은 정말 기가 찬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윤석열 사단이라고 해서 자, 서울중앙지검, 수원지검 이렇게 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도표를 만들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공개했던 게 바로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재명 관련된 수사를 하고 있다고 하면서 자, 검사들 명단을 쫙 올려가지고 이렇게 이름까지 소속까지 다 올렸던 것이 더불어민주당인데, 지금 와서 갑자기 이 판사 자, 유창훈에 대한 공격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유창훈 보호에 나서고 있다는 것, 이것 또한 이재명을 지키기 위한, 그래서 걱정 말아라, 우리가 유창훈 판사를 지켜낼 테니까 다음 판사들도 이재명에 대해서 자, 지켜주라. 그러면 우리가 나서서 보호할 거다. 요렇게 나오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 민주당은 오늘 검찰 독재 정치 탄압 대책위원회, 뭐 이름도 정말 희한합니다. 이런 명의의 입장문을 냈습니다. 대법원 청사 주변에 이재명 구속영장을 기각한 유창훈 판사를 원색적으로 비난한다. 욕설을 퍼부는 건조 화환이 늘어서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극우 단체가 관리하는 화환들이라고 했습니다. 신상털기 공격은 앞장서서 좌표를 찍어준 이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법이다. 그 당사자가 바로 여당인 국민의힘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당과 극우 단체가 마치 한 몸이 된 것처럼 판사를 모욕하고 비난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말하는 극우단체, 말하는 이게 민주당이 주장하고 있는 극우단체, 민주당은 그야말로 극좌 단체가 아닌가. 이 정당이라기보다도 패거리, 극좌 패거리가 아닌가. 자, 이 민주당이야말로 폭주를 하고 있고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고 있고 대법원장에 대한 이 임명 동안 기각시켜버리고 또 채상병 관련해서 이게 패스트 트랙은 자기들끼리 표를 몰아가지고 이재명이 병원에 있다가 택시 타고 와가지고 통과시켜버린. 자, 그리고 이 지지자들은 그야말로 흉기를 휘두르고 개딸들은 흉기를 휘두르고 경찰들 이 상처를 입히고 중상을 입혔습니다. 이게 바로 극좌입니다. 극좌. 그러니까 극우 극좌의 기준이 되는 것은 자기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폭력을 동원하느냐 이런 게 되는데 지금 여기 폭력을 동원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 여기에 신자유연대 김상진 단장도 그냥 이 앞에 관리를 하면서 자, 이 유창훈 판사와 관련해서 자, 이게 판사냐 하고 비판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거기 반대하는 세력들이 가위를 가지고 나타나가지고 화환에 적혀있는 글을 자르다가 걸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경찰에 인계하게 됐습니다. 김상진 단장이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보면 김상진 단장이 잘 싸우고 있고 김상진 단장은 전혀 폭력을 쓰지 않고 있다. 그런데 여기 극우단체라고 하면서 주장하고 있는데 사실 극좌단체, 대한민국은 이 극우가 입에 발려 있는데 사실은 극좌가 입에 발려 있어야 됩니다. 계속해서 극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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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극좌단체 선동해갖고 나선다. 더불어민주당 극좌단체 선동해갖고 대한민국 파괴하려 쓴다. 요렇게 하는 게 어법에 맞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바로 여기가 극좌단체다, 극우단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은 사법부의 결정은 어지간하면 존중하고 싶지만 이건 도무지 존중할 수 없다 하는 김기현 대표의 발언을 인용하면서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민주당은 뒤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충동질을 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윤재옥 원내대표가 민주당과 강성 지지층 압력에 굴복한 결과다, 이 판결에 대해서 유창훈 판사에 대해서 이런 판결을 했다 이렇게 하니까 이를 예를 들면서 자, 그래서 판사에 대한 탄핵까지 이용호 의원은 거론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진석 의원에게 중형 선고에서 논란이 됐던 박병곤 판사의 사례도 언급했습니다. 자, 이 박병곤은 정말 검사가 이 노무현 사자 명예훼손 혐의와 관련해서 발언했다고 벌금 500만 원을 구형을 했는데 판사가 징역 6개월의 실형을 때려버렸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 박병곤이라고 하는 판사는 옛날부터 사법부를 적화하기 위해서 지하당의 지령을 받았다 이런 글들을 올려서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이해가 되는구나. 그리고 이 이재명이 떨어졌을 때 선거에서, 그리고 이 박영선이 서울 보선에서 떨어졌을 때 그래서 분노를 표출했던 일종의 그런 판사였다. 그러니까 이게 판사가 아니라 정당원이다. 이런 자가 지금 대한민국 법원에 들어와서 판사를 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 더불어민주당이 주장하는 바는 바로 박병곤에 대해서 그렇게 주장해야지. 이제 이 박병곤, 유창훈 모두가 다 한쪽에 자기 편을 들어주는 판사들이 아닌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 보고 빨리 물러가라, 탄핵해라 이렇게 주장해야 될 것 같은데 거꾸로 지금 이걸 비판하고 있는 국민의힘에 대해서, 자, 그래서 이 극우 세력들에게 충동질하고 있다 이런 식입니다.
자, 그러면서 민주당은 국민의힘은 삼권 분립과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훼손하는 난동을 중단하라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민주당은 앞서 이게 대표적인 내로남불이다. 수차례 검사들의 실명을 좌표로 만들어서 공개해서 강성 지지층을 상대로 해서 이른바 좌표 찍기라는 비판을 받아온 게 바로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자, 지난 7월 달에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을 수사하는 수원지검 지검장, 2차장, 형사 6부장, 그리고 부부장 등 검사 4명의 실명을 조직도 형식으로 만들어서 공개를 했습니다. 또 작년 말에는 대장동 쌍방울 성남 FC 의혹을 수사하는 검사 16명의 실명과 소속, 사진 등을 담은 신상을 공개했습니다. 자, 검사가 국가기관으로서 조사를 하고 수사를 하는데, 그리고 자기들에게 불리한, 아니 이재명에게 수사한다고 그걸 공개해가지고 좌표를 찍어가지고 얼굴까지 다 공개했다. 이거 보면 이 더불어민주당은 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당이 아니라 조폭 집단이 아닌가. 자기 편에 반대하는 세력들을 찍어가지고 공격하라 이렇게 지령을 때리는 것 같습니다. 지난달 21일에는 안동환 검사 탄핵 소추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 마음에 안 든다. 탄핵하라. 판사를 좌표 찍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김용민은 2020년 자녀 입시 비리 등으로 정경심에 대해서 징역 4년을 선고했던 임정엽 부장판사에 대해서 판사 사찰 문건에서 주관이 뚜렷하다기보다는 여론이나 주변 분위기 영향을 많이 받는 평이 나왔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판사 이름을 딱 쓰고 과거에 판사 사찰 문건에 이런 게 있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판사 사찰 문건은 아닙니다. 사실은 평, 세평 이런 식으로 좌표 찍었던 것이 바로 더불어민주당인데, 그러나 놓고 지금 여기 유창훈 부장판사가 지금 이재명에 대해서 면죄부를 주고 영장을 기각하자, 이게 비판하고 반발하고 있는 국민들에 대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적반하장식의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이 더불어민주당이다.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은 정말 답이 없는 정당이다. 그래서 빨리 이 정당을 심판하고 간판을 내리게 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 강서구청 재보궐선거에서 정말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이 사전선거에서 2배나 나오고 당일 선거에서는 1.2% 차이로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사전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2배가 많은 표가 나왔는데 그거 가지고 지금 국민의힘 반성해라 안에서 막 돌 던지고 야단입니다, 지금. 그게 아니라 부정선거 의혹을 더 조사해야 되고 지금 국민들에게 쇄신을 요구하고 견제를 해야 될 것은 바로 입법부와 사법부와 그리고 이 언론을 장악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